후보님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시장이 되면 시청 조직을 바꾼다고 말씀을 하셔서 지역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바꾸겠다는 구상이신가요?
그거는 대구가 변하려면 공무원과 공공기관이 변해야 합니다. 그래서 공무원과 공공기관을 혁신하는 조치를 제일 먼저 취하려고 합니다.
예, 혹시 공무원들의 반발은 없을까요?
해보고 난 뒤 질문하시죠. 반발이 있을지 없을지 보고 난 뒤 질문하세요.
대구 발전을 위해서 노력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홍준표 국민의힘 후보와 얘기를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꼭 JTBC답게 질문하네. <laughs>
네, 네, 마지막 한마디가 들렸군요.